지금 우리나라 환율 1,300원대는 말이 안 돼요. 이런 상태에서 기준금리 낮춰봐요. 어떤 일이 벌어질지. 당연히 국내 유동성은 더 크게 축소가 돼요. 그럼 금리가 진행을 해요. 부채가 많은 가계, 부채가 많은 기업, PF 문제, 이런 문제들은 더 심각해져요. 우리 정부는 왜 그런 면을 외면하는지 저는 이해할 수가 없어요. 지금 현재 상태에서 한국은행이 만약 기준금리를 더 낮추잖아요. 그러면 더 심각한 일이 벌어질 것 같아요. 지금도 지금 우리나라 기준금리는 미국보다 2%가 더 낮아요. 그래서 그동안에 국내 저축들이 미국으로 미국으로 빨려갔잖아요. 근데 더 낮춰봐요. 그럼 더 많은 국내 저축들이 미국으로 이탈할 거 아니에요. 거기다 우리 환율까지 급상승해 있잖아요. 국내에서 축적된 금융자본은 물론이고 우리나라에 들어왔던 국제금융자본들까지 환차손을 피해 미국으로 이탈했잖아요. 이런 상태에서 기준금리 낮춰봐요. 어떤 일이 벌어질지. 당연히 국내 유동성은 더 크게 축소가 돼요. 그 유동성이 위축이 되면 신용 파괴를 작동을 시켜요. 그럼 금리가 진행을 해요. 지금 한국은행이나 우리 정부에서는 부동산 시장이 어렵다, 가계부채 많은 사람들 어렵다, PF 문제가 심각하다, 이런 이유로 기준금리를 낮추는 게 필요하지 않느냐는 이야기를 해요. 근데 만약 기준금리를 낮추면 금방 말씀드린 그 효과가 나타나면 부채가 많은 가계, 부채가 많은 기업, PF 문제, 이런 문제들은 더 심각해져요. 유동성이 수축돼서 신용 파괴를 작동시키면서 경제 내의 유동성을 신용 승수배만큼 줄이게 되는데, 그 금리가 진행되면 살아남을 기업들, 살아남을 가계가 어디가 있겠어요. 근데 그런 걸 외면을 하고 있으니까 자꾸만 기준금리를 낮추는 걸 지금 검토하고 있어요. 제발 안 했으면 좋겠어요. 오히려 기준금리를 미국 수준까지는 올려줘야 돼요. 그래야 국내 저축, 국내 금융자본들이 미국으로 이탈을 하지 않는단 말이에요. 제발 그렇게 되기를 간절히 바라는데 그러지 않을까 봐 지금 걱정이 많습니다. 경제난이 심각하거나 경제위기가 빠르게 진행될 때마다 환율은 급등을 했어요. 그건 사실이에요. 근데 환율이 먼저 급등했는지 아니면 경기가 하강이 먼저 일어났는지를 면밀하게 살펴야 돼요. 대표적으로 2008년의 경우를 보면 환율이 먼저 상승했어요. 다른 사례들도 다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환율 상승이 경기 부진을 심화시켰다고 봐야지 경기 부진이 환율을 상승시켰다고 보면 안 돼요. 경제 위기가 환율을 상승시킨 게 아니에요. 정부가 환율을 끌어올리니까 경기가 빠르게 하강하고 경제 위기도 심화된 거거든요. 그런 과거 사례가 있다면 앞으로도 경제정책을 그 방향으로 펼쳐야 한다고요.
지금 우리나라 환율 1,300원대는 말이 안 돼요. 경상수지 적자가 매년 대규모잖아요. 그럼 그만큼 외환이 국내에 들어왔다는 얘기 아니에요. 그러면 외환의 공급이 수요보다 더 많으니까 외환의 가치는 떨어지고 우리 환율도 떨어져야 된단 말이에요. 우리 원화 가치는 올라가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경상수지 적자는 계속 커지는데 우리 환율은 지금 이명박 정권 들어서 높은 수준을 유지하고 있어요. 우리 환율 한때 899원까지 떨어진 적이 있어요. 근데 지금 1,300원대로 훌쩍 넘어 있잖아요. 이게 정상이냐고요. 정상이 아니에요. 정부가 환율을 끌어올리면 수출이 증가하고 수출이 증가하면 경기가 호전된다고 잘못 믿고 있으니까 그런 정책을 펼치는 거예요. 근데 경상수지가 흑자인 경우에는 환율을 끌어올리면 수출은 반드시 줄었어요. 반대 사례 하나도 없어요. 반면에 환율이 떨어질 때 수출은 장기적으로 급증을 했고 경상수지 흑자도 더 커졌어요. 그렇다면 환율을 점진적으로 내려가야죠. 그래야 경기 호조가 일어날 거 아니에요. 우리 정부는 지금 잘못 판단하고 있어요. 우리 정부가 환율을 끌어올려야 경기가 호전된다고 얘기하는 명분으로 삼는 또 하나가 뭐가 있냐면 수출이 GDP의 절반에 육박한다고 얘기를 해요. 근데 수출은 매출 총액이고 GDP는 부가가치 총액이에요. 매출 총액은 부가가치 총액의 약 4배 정도 커요. 이 기준을 일치시키면 수출은 GDP의 10%가 안 돼요. 내수가 90% 이상이라는 얘기예요. 그러면 생각을 해봐요. GDP의 90% 이상이 내수는 환율이 떨어질 때 확장되겠어요? 아니면 환율이 오를 때 확장되겠어요? 우리나라는 주요 자원들 다 수입해 오잖아요. 식량자원, 에너지자원, 공업용 자원, 중간재들 등등 모두 다 수입해 오고 있잖아요. 그렇다면 환율이 떨어져야 그걸 값싸게 사올 수 있잖아요. 그럼 더 값싸게 생산할 수 있잖아요. 그럼 물가도 안정되고 같은 소득으로 더 많이 소비할 수 있잖아요. 환율이 떨어져야 내수가 확장이 되고 성장률 높아지고 경기도 호전된다니까요. 설령 환율 상승이 수출을 증가시키더라도 내수는 위축될 수밖에 없고, 내수가 위축되면 환율이 급증을 해도 성장률 떨어져요. 경기는 부진해져요. 우리 정부는 왜 그런 면을 외면하는지 저는 이해할 수가 없어요. 제가 이 얘기는 정책 당국자들에게 여러 번 얘기를 했어요. 제가 한때 국회에서 정책연구위원 등등으로 근무한 적이 있었어요. 기재부 관료들한테 제가 몇 차례 그 강조했거든요. 안 들어요. 한국은행 국제국 사람들한테 몇 차례 얘기했어요. 안 들어요. 물론 그 사람들이 고집스럽거나 무능하다는 얘기는 아니에요. 현재 경제에 그렇게 가르치고 있어요. 그러나 이론이 먼저인지 현실이 먼저인지를 먼저 봐야죠. 현실이 이론을 부정하면 그 이론을 바꿔야 되는데 우리 정책 당국자들은 자꾸만 이론에 집착해요. 그래서 제가 안타까운 거예요.
우리나라가 1990년대에는 경상수지가 적자였어요. 그것도 지나치게 컸어요. 96년도 우리 경상수지 적자가 그 전해에 우리나라 외환보유고에 버금갈 정도로 컸어요. 그리고 당연히 외환보유고는 고갈되죠. 그래서 외환위기가 터진 거예요. 그때는 환율을 빠르게 인상시켰어야 했어요. 경상수지가 적자니까. 그때는 환율이 제 역할을 못한 거예요. 환율이 상승하지 못하니까 외환위기가 터진 거거든요. 근데 그 이후의 일들은 당시와는 많이 달라요. 우리나라는 1998년부터서 경상수지 흑자가 계속 커졌어요. 2015년도에는 GDP의 7.9%까지 커졌어요. 엄청난 규모예요. 이렇게 경상수지가 만성적인 흑자를 기록하면 환율을 끌어올리면 안 돼요. 환율을 끌어올리면 수출은 반드시 줄고, 그리고 경기도 부진해져요. 내수는 더 위축이 되고 성장률은 더 낮아지고 실업률은 높아져요. 2008년도에 이명박 정권이 집권한 직후에 우리 환율을 1100원대에서 한꺼번에 1500원대까지 끌어올려요. 경기가 급강하해요. 근데 당시에 사람들은 그런 얘기를 해요. 글로벌 금융위기 때문에 당시에 경기가 급강하고 또 경제난이 심화됐다는 얘기를 해요. 어느 게 먼저 일어났어요? 환율 급등에 따른 경기 하강이 먼저 일어났는지 아니면 글로벌 금융위기가 먼저 터졌는지를 한번 비교를 해보시라고요. 환율 상승에 따른 경기 급강하는 이미 2008년 초부터 시작을 했어요. 글로벌 금융위기는 2008년 9월에 리먼 브라더스가 파산하면서 본격화됐어요. 글로벌 금융위기 뒤에 일어났잖아요. 물론 그 타격을 우리 경제가 받은 건 사실이에요. 근데 그 근본 원인은 아니잖아요. 만약에 2008년 초에 환율을 급상승시키지 않았더라면, 환율이 점진적으로 떨어지는 것을 용납하는 정책을 견지했더라면 당시에 우리 경제가 그렇게 심각한 경제난에 처하지 않았을 것이라고 저는 믿고 있어요. 2022년도 이래 지금까지도 마찬가지란 말이에요. 미국은 2022년도 성장률이 2.1%예요. 2023년도 성장률은 3.1%예요. 2023년도 우리 성장률 1.4%잖아요. 미국의 반토막밖에 안 돼요. 왜 그랬겠어요? 고환율 정책 때문에 일어난 일이라고요. 국내 경기가 그렇게 급강할 이유가 없잖아요. 경제에서는 어떤 중대한 사태가 터지면 그 이전에 어떤 경제 변수인가는 아주 이상한 그리고 아주 큰 변동을 보여요. 그러면 2022년 이래 지금까지 우리 경제난이 심화되고 있는데 이전에 어떤 경제 변수가 가장 크게 변동했고 가장 이상하게 변동했는지를 찾으면 원인을 알 수가 있잖아요. 다른 경제 변수는 큰 변동이 없었어요. 오로지 환율만 급등과 급락을 반복했어요. 그리고 지금도 여전히 높은 수준을 유지하고 있어요. 그럼 이게 원인이라고 봐야죠. 그럼 여기다 처방을 해야 되는데 자꾸 엉뚱한 데다 처방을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지금도 제가 자꾸만 강조해서 이 얘기를 해요. 정부가 환율이 점진적으로 하락하는 것만 용납을 해주면 우리나라 성장률은 지금 당장도 6% 이상 간다. 그렇게 제가 과감하게 말씀을 드려요. 좀 답답하죠? 지금 우리나라 소비자 물가 상승률은 이제 그렇게 높은 수준이 아닌 것처럼 보여요. 근데 생활 물가는 많이 올랐어요. 특히 이제 월급쟁이들의 이제 가장 크게 느끼는 피부 물가는 점심값이잖아요. 점심값은 6,000원에서 8,000원대에서 지금은 다 10,000원대 넘어갔어요. 고급 식당이 아니어도 10,000원대 다 넘어갔어요. 그러니 피부로 느끼는 물가 불안이 얼마나 크겠어요. 또 우리 가정주부들 같은 경우에는 시장 물가, 이건 말도 못하게 많이 올라 있잖아요. 과일, 채소 뭐 등등 모두 다 급등해 있잖아요. 그래서 물가 불안이 심각하게 느끼고 있어요. 지표만 봤을 때는 안정적인데 생활 물가는 많이 올라 있어요. 그동안에 물가 상승이 누적된 게 커요. 이게 거의 20% 가깝거든요. 물가 앙등의 고통을 크게 느끼고 있어요. 그렇다면 물가를 앙등시킨 가장 큰 원인이 뭔가를 찾아서 거기다 처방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게 뭐였겠어요? 그 전에 뭔가 큰 변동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 그게 환율의 급등이었다니까요. 환율이 급상승하니까 우리 식량자원 90% 이상 외국에 의존하고 있어요. 공업용 자원, 에너지 자원은 거의 100% 수입에 의존하고 있어요. 그렇다면 환율이 올라가면 그 자원 가격도 올라가니까 국내 생산자 물가도 당연히 오를 거 아니에요. 소비자 물가도 올라가야 돼요. 더 심각한 거는 생산자 물가 상승률이 소비자 물가 상승률을 이끌게 돼요. 더 높아진다고요. 이렇게 되면 기업의 경영수준이 악화돼요. 그럴 거 아니에요. 제조하는 원가보다 판매하는 원가가 더 낮을 수밖에 없게 되니까 경영수준이 악화된다고요. 여러분, 경영수지가 악화되면 기업들은 고용 못 늘려요. 투자 못 늘려요. 생산을 줄여야 할지도 몰라요. 지금 우리 경제에서 그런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거예요. 제발 고환율에다가 처방을 해야, 그래야 소비자 물가 상승률도 안정이 될 수가 있어요. 저는 그렇게 보고 있어요. 부동산 경기는 장기 주기를 가지고 있어요. 광기가 한 2년에서 3년 정도 지속이 돼요. 일반적으로 한 3년 정도 지속이 돼요. 그리고 그 다음에 패닉이 오는데 이건 반년에서 한 1년 정도 지속이 되고, 곧바로 분기가 일어나는데 이것도 반년에서 1년 정도 지속이 돼요. 그 다음에는 이제 장기 정체기가 오는데 이건 통상적으로 5년에서 6년 정도 지속이 돼요. 우리 최근 경험도 그렇잖아요. 2018, 19, 20년에 부동산 투기 대단했잖아요. 그 열풍이. 그리고 2021년도에는 패닉이 왔어요. 2022년도에는 붕괴가 왔어요. 심지어 반토막난 아파트들도 있잖아요. 가격이 폭락했었어요. 영끌족들 그것 때문에 마음고생들 많이 했었고. 근데 2022년 말경 되니까 급매물이 다 사라졌어요. 그래서 2023년부터 지금까지는 주춤주춤 오는 데도 있어요.
그리고 약간 떨어지는 데도 있고, 이 장기 정체기에 들어가 있어요. 지금 우리 부동산 시장은 그 장기 정책의 초입 단계다. 앞으로 2, 3년 더 지나면 다시 부동산 수요가 일어나고 부동산 투기 열풍이 다시 불 수 있다. 저는 그렇게 판단을 해요. 이게 왜 그러냐면요, 부동산은 내가 저축한 돈으로 사잖아요. 저축이 충분히 축적되는 데는 보통 한 5, 6년 정도 시간이 걸려요. 그래야 수요가 일어나요. 수요가 일어나면 그동안 일반 물가는 한 5, 6년 사이에 많이 올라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부동산 가격 상승 속도가 일반 물가보다 빨라요. 부동산 가격 상승 속도가 빠르면 2, 3년 더 저축해야 수요에 가담할 수 있는 사람들이 그 속도를 저축이 못 따라가니까 큰 빚을 내서라도 부동산을 매입하게 돼요. 이 얘기는 미래 수요가 현재 수요로 넘어왔다는 얘기 아니에요. 미래 수요와 현재 수요가 합쳐지면 수요가 배가 되고, 수요가 배가 되면 부동산 가격은 더 급등하고 거래량은 커져요. 이게 거품을 만드는 거죠. 그러면 이 거품이 슬슬 꺼지기 시작하면 패닉이 와요. 그럼 가격도 차츰차츰 내리기 시작하고 불안 심리도 확산이 되고 또 거래량도 줄어들어요. 하필이면 그때 미래 수요가 현재로 넘어왔으니까 수요가 공동화돼요. 수요가 사라진 때가 와요. 거의 사라진 때가. 그러면서 붕괴가 와요. 붕괴가 오게 되면 이제 급매물들 막 쏟아져 나와요. 그러면서 가격은 더 급락을 해요. 그리고 이제 급매물이 소화가 되면 그 다음에 장기 정체기가 오는데, 특히 우리나라에서 이게 심해. 왜 그러냐면 우리 국민들은 자기 재산의 거의 70%를 부동산으로 가지고 있어요. 서민들 집 한 채 있는 게 거의 전부라 해도 틀린 말이 아니잖아요. 가격이 떨어져도 결사적으로 그걸 <laughs> 지켜내요. 이자 부담이 좀 커도 생활비를 줄여가면서까지 버텨내요. 근데 미국은 조금 달라요. 미국은 은행 빚이 주택 가격보다 더 많아지면 주택을 은행에다가 갖다 주면 그 부채가 면제되는 제도가 있어요. 은행도 책임지라는 얘기죠. 예, 그런 제도가 있어서 미국은 부동산을 은행에다, 금융기관에다 갖다 주게 되면 은행은 유동성을 확보해야 되니까 그 시장에 내놔요. 그래서 미국 같은 경우에는 장기 정체기 중에도 가격이 떨어지는 경향이 있는데, 우리나라에서는 장기 정체기에는 가격이 오히려 슬금슬금 올라가요. 그래도 많이는 못 올라가요. 올라갔다 떨어지고 올라갔다 떨어지고 그래요. 그래서 지금 우리나라 부동산 시장은 그런 상황이다. 이렇게 보시면 거의 틀림없을 거예요. 흔히 우리 부동산 시장도 일본 따라간다 그래요. 근데 아니에요. 일본은 지난 30년 동안 연평균 성장률이 0.8%예요. 경제가 성장하지 못하면 소득은 정체인데 소비 성향은 계속해서 상승을 해요. 물론 넘어갈 수는 없죠. 그래서 저축이 이루어지질 못해요. 그동안 30여 년 동안 일본은 가계저축이 또 기업저축이 증가할 수 없는 상황이었어요. 그럼 부동산 수요가 일어날 수가 없죠. 그러니까 부동산 가격이 지금 최정상 가격에 지금 10분의 1 토막 나 있어요. 30여 년 동안 다른 물가는 다 올랐어도 그게 일본의 실정이에요.
근데 우리나라는 아니잖아요. 우리나라는 그래도 지금 성장률이 계속 떨어지긴 했지만 그래도 통상적으로는 2% 넘게 지금 성장을 해왔잖아요. 저축이 어느 정도는 축적이 되어 왔어요. 일본은 지난 30여 년 동안 부동산 투기 열풍이 한 번도 분 적이 없어요. 우리나라는 근래만 따져도 2020년 전후로 부동산 투기 열풍이 불었죠. 그리고 2010년 직전에 또 부동산 투기 열풍이 불었잖아요. 앞으로 10년 후에는 어떻게 되느냐? 우리나라 성장률이 2%, 3% 수준만 유지하더라도 또 부동산 투기 열풍이 불 수 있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어요. 정부가 제발 환율의 점진적인 하락만 용납하는 정책을 펼치면 우리 성장률은 높아지고, 그러면 저축은 더 크게 늘어서 부동산 투기 광풍이 불 수도 있다. 부동산 가격은 더 오를 수 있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어요. 우선 이 말씀부터 드리고 싶어요. 우리 국민과 기업은 세계 최강이다. 최강의 경쟁력, 최강의 성장력을 갖추고 있다. 이 말씀부터 드리고 싶어요. 이거는 한류 하나로 이미 충분히 증명했어요. 문화라는 것은 잘 사는 나라에서 못 사는 나라로 흘러가는 게 정상인데 우리는 그걸 역류시키고 있잖아요. 더 잘 사는 나라로 우리 문화를 수출하고 있잖아요. 그러려면 그 동력은 3배 이상 강해야 돼요. 그래야 역류시킬 수 있을 거 아니에요. 우리 엔터업계, 우리 그 연예인들 경쟁력, 성장력은 세계 최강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 우리 기업, 일반 기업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산업의 쌀이라는 반도체 안 들어가는 데가 없잖아요. 이 반도체 최상 메모리 반도체에는 어느 나라도 우리나라 기술 수준을 못 따라오잖아요. 또 경제적인 기술 수준도 못 따라오고 있어요. 거기에다 시스템 반도체도 지금은 세계 최정상에 올라서고 있잖아요. 3나노는 지금 우리나라만 생산하고 있잖아요. 반도체 설계업이 좀 뒤처져 있는데 후공정이나 뭐 이런 것들도 반도체 검사 장비나 뭐 이런 것들도 지금 우리나라 수준이 굉장히 높아요. 반도체 산업만 그러나요? 수송기계류를 비롯한 일반 기계류는 우리나라 최대 수출 품목이에요. 우리나라 수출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가장 커요. 세계 최강의 경쟁력, 성장력을 갖추고 있어요. 우리 현대 기아차는 두말할 것도 없고 농기계까지도 심지어는 국제적인 경쟁력을 갖추고 있단 말이에요. K9 자주포, K2 전차, FA50, 소위 K무기는 지금 세계에서 각광을 받고 있잖아요. 근데 이 무기 산업은 초정밀 기계 산업이에요. 이 초정밀 기계 산업이 지금 우리나라에서 지금 엄청난 각광을 받고 있잖아요. 이 얘기는 이 산업은 우리 국민소득 10만 달러, 20만 달러도 견뎌낼 수 있다는 얘기예요. 반도체 산업도 마찬가지고 수송기계 산업도 마찬가지고, 여기에다가 배터리, 제약, 또 유명한 K-뷰티, 이거 다 정밀화학산업에 속해요. 정밀화학산업도 국민소득 10만 달러 얼마든지 견뎌낼 수 있는 산업들이에요. 우리 전자제품은 세계시장 해외 나가보면 금방 알잖아요. 중국산에 비해서 보통 3배, 4배 비싸게 팔리고 있잖아요. 명품 대접을 받고 있단 말이에요. 중소기업이 이 수출하는 제품들도 마찬가지예요. 손톱깎이, 또 헬멧, 또 모자 뭐 등등, 심지어는 지퍼 이런 것들까지도 세계에서 최강의 경쟁력을 갖추고 있어요. 다 명품 대접을 받고 있어요. 명품은 가격을 올려가야 명품 대접을 받고 수요도 늘어나요. 명품이 가격을 낮추는 순간에 명품 대열에서 탈락을 해요. 수요는 줄어들어요. 이거는 유럽의 명품 업체들이 이미 증명을 해냈어요. EU와 우리나라가 FTA를 체결했었던 적이 있잖아요. 그때 당시에 명품들 관세가 30, 40%씩 인하됐어요. 그렇다면 좀 더 많이 팔기 위해서 유럽 명품 업체들은 가격 그만 깎을 수 있었잖아요. 근데 FTA 체결하자마자 이 명품 업체들은 국내 판매 가격 다 올렸어요. 그랬었잖아요. 그러니까 더 이 명품이 더 잘 팔리는 거예요. 우리 수출품들 거의 모든 제품이 다 명품이란 말이에요. 가격을 올려가야 수요가 늘어요. 명품 대접 받고. 지금까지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나라 경제 전반이 세계 최강의 경쟁력, 세계 최강의 성장력을 갖추고 있어요. 근데 왜 우리나라 <laughs> 성장률은 미국의 반토막이냐? 왜 경기 부진이 이렇게 장기화됐냐? 이유는 딱 하나예요. 고환율 정책 때문이다. 정부가 만약에 환율이 점진적으로 하락하는 것을 용납하는 정책을 펼치면 우리 기업의 최강의 경쟁력, 성장력, 그리고 우리 국민의 최강의 경쟁력, 성장력이 우리 경제를 빠르게 성장시킬 수 있을 것이라고 저는 봐요. 그래서 5년 안에 1인당 국민소득 6만 달러 넘을 수 있고 그 5년 후에는 10만 달러 넘을 수 있다고 저는 봐요. 제발 그렇게 됐으면 좋겠어요.